하단. 자, Eden's Guardian 해봅시다. 체험판. 아래 버전이 영 점 오라고 나와있네. 절반? 네, 뭐 바로 시작합시다. 빰, new game. 한글은 없어서 영문이네요. 영문이에요. 어, 막 움직이는 거는 스틱이랑 십자키 둘 다 되고. 바로 시작하네. 공격. 쇽쇽쇽쇽. 소리 살짝 키울까? 아, 이게 아닌데. 됐어. 컨트롤 이거 안 봐도 되겠지? 점프가 되게 가볍고 좋네. 슉슉. A 매달려서 올라가고. 알티? 아, 대시. 슉. 대시 거리가 좀 길다. 저기서도 한 번 더. 슉. 아래 막혔네. 알비. 오, 칼 던진 거야? X. 어, 칼 던지기가 있네. 자동으로 돌아오고 안 박히면 Y. Checkpoint. Checkpoint. 네. 깡. 어, 끝, 아, 사거리가 정해져 있구나. 끝까지 날아가는 게 아니라. 더, 음, X를 누르면 고칼로 공격. 파워풀 콤보? 뭐 그냥 연속으로 때리라는 뜻이겠지? 근데 던져도 되잖아. 어? 안 맞네? 던지는 건 전투용이 아니야? 그냥 풀 어택, 낙하 공격. 음. 아, 안, 어, 한 방? 세게 때리나 보다. 높이가 좀 필요하네. 음, 이럴 땐 안 되고, 낮은 점프는 안 돼. 일단 후방 공격. 딱 세 방. 대시가 이거 버튼을 좀 익숙해져야지. 딱 원시인인가? 땅, 땅, 땅. 아, 어허. 배경에 뭐 사람 같은 게 있네. 골렘이야 뭐야. 음, 원시인. 어우, 매달려 있기. 나무에 칼 꽂는 거구나.
빵. 얘네는 딱 세 방이라서 문제 없지. 어, 어, 새로운 애다. 오, 똑똑. 빠르다. 대시는 완전 무적인가 보네. 음, 뭘 먹었어? 영웅 같은 걸? 텔레포트. 칼을 던지고 던져서 저기 꽂을 수도 있고 나무벽에. 어, 순간이동을 칼로 한다는 거 아닌가? 땡. 어떻게? 아, 던진 키를 한 번 더 누르면 아래 열렸나? 아, 이렇게 가는구나. 어, 쟤한테 꽂혀있는데? 어, 암살? 와우. 몬스터한테 꽂히면 암살이야? 쇽. 이렇게 위로 쭉 가고. 오, 스타일리시한데? 쇽. 맵, 지도. 오케이. 체크포인트 열고 지도를 열면, 음, 맵에 체크포인트도 나오고. 와, 석상이다. 뭘 할 순 없네. 쇽쇽 쇽. 딴. 그냥은 순간이동 안 돼서 좀 아쉽네. 저거 뭐 용암이야 뭐야. 여기도 흐르네. 이 다리에도. 가드는 없나? 어, 문이 뜯겨져 나갔다. 헉, 방패 좀 큰데 멋있고. 뒤로 가야 되나? 아, 대시 막는다. 떡. 어, 방패랑 충돌하면 데미지 입네. 나, 나, 도시? 태양? 시체다. 아래 문 열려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쇠라서 칼이 안 박혀? 네. 샥. 아, 한 방 아니네. 떡. 이것만 계속해도 되는 거 아닌가? 데미지가 약한가? 네. 평타 한 두 대 정도의 데미지인 건지.
촥. 아니네. 평타 한 대 정도인가? 쟤도 멀쩡하네. 원시인도. 어, 앞으로 쭉 가죠? 뭐가 필요한 건가? 돌아가자. 위로 한번. 딴딴딴. 땅, 땅, 땅. 딴. 문? 부술 수가 없어? 나무 문인데? 못 부수네. 에이, 까비. 일단 부술만한데. 뭐 문으로 들어가는 버튼 같은 건 없고. 땅. 어, 에덴의 퓨리 분노? 엘비 버튼을 누르면 음, 체력을 채운다는 건가? 때려서? 매직? 뭐 해보자. 어, 버프를 받는 건가? 때리면 체력이 차네. 똑, 똑. 아, 마나를 쓰는구나. 변신하는 동안. 똑, 똑, 똑. 네, 물약은 없네. 그래서 그런 건지. 어, 아래 궁금한데 아래 보고 오자. 음. 어, 이러면 위에부터 가야 되나? 어, 궁금해지는데. 올라가나? 체크포인트. 딴. 뭐야, 보스야? 오. 파이어. 아. 슉슉 슉. 빨라. 아, 잠깐 이거 써야지. 에덴의 분노 쓰고 때려서 체력 채우고. 아. 오. 풀피? 오케이, 풀피. 촤. 딴. Charge throw. 모아서 던지기? 알비를 누르고 있으면 더 빠르고 강하게 칼을 던진다? 어, 적들이 튕겨내는 뭐 그런 거라는 건가? 누르, 아, 제자리에 고정되네. 공중에서 쓰면 멈추고. 저걸 어떻게 하나?
땅. 이걸 부술 수 있는가? 아닌데? 어떻게 해야 되지? 지옥. 땅. 땡. 아, 잠깐만. 튕겨 나오는 걸로 하라는 건가? 아, 튕겨져 나온 칼로 다시 순간이동을 해? 어, 위로 왔다. 등등. 삑. 응? 길이 어디지? 저 위에 올라가는 거였나? 깡. 와우. 위에 막혔는데? 네. 어디로 가라는 거지? 나나나나. 살아났네. 어어. 뭐야, 길이 어디야? 아, 지금 돌아가 보면 되나? 오. 땡, 땡. 어, 넘어, 아, 넘어뜨리는 건가? 헉, 자세를 무너뜨리네. 세게 던져서. 어, 쭉, 착, 땡. 이쪽에 뭐 그런 게 있었는데, 여기가 아니었나? 여기가 아니구나. 어, 이건 돌아갈 수가 없네. 네. 음. 든든든든. 아예 전으로? 어, 하나 생겼다. 뭔가 두 곳의 체크포인트를 더 저런 이벤트를 보라는 건가? 전투? 땅, 땡. 어, 여, 요거 잠깐 부서지지가 않지 않나? 여기 어떡해? 네.
아, 여기 튕겨서 길이 열렸네. 아, 잘못 눌렀다. 깡. 음, 이렇게. 아, 이게 반대로 뛰네. 아, 잠깐, 이거 조심해야 돼. 반대로 점프. 어, 깡. 여기는 무서운데? 아, 깡. 와, 나 죽겠는데? 어, 저게 돼? 너무 멀지 않나? 아, 안 될 것 같은데. 와, 됐다. 음, 아래 열렸어? 어디가 열린 거지? 이 문이 열렸네? 등등. 더 돌아가야 되나? 나 체력 좀. 깡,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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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자세 무너뜨리고. 땡. 여기서 더 돌아가면 뭐가 없지 않나? 어, 너무 많이 돌아왔는데? 딴, 딴다단, 쏙. 어, 다 됐네, 세 개? 왼쪽은 막혔고, 세 명의 석상, 조각상이라고 해야 되나? 똑, 빰. 음, 음, 던지고. 아! 이게 안 맞네. 오케이, 이렇게. 몰 슬라이드. 음, 벽에서 뭐 슬라이딩을 할 수 있다? 어, 깡. 돌에서만 되는구나. 나무는 아니고. 여기는 어떻게 하지? 아, 안 되는데? 아, 맞다. 슬라이딩 되지, 이제. 딴. 와우.
돌아왔네, 처음으로? 그냥 나가면 되는 거야? 저 능력을 배우러 온 거야? 쑥. 음, 여기 올라가려고? 똑. 원, 투, 쓰리. 촥. 와우. 어, 떨어지는 거 조심. 빵. 뜨, 아, 아까시. 진짜 있었네. 오우. 딴. 체력 채우자. 체력 채워. 체력을 채워. 다 썼나? 오케이, 풀피. 뜨는 깡. 아, 얘네 잡아도 좋은 게 없잖아. 돈을 주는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가자. 지금 뭐 돈도 없고 뭐 경험치 같은 것도 안 보이고. 깡, 땅, 땡. 어우. 위로, 위로. 와우. 피지컬. 아, 잠깐만. 이거, 아, 칼 날리라고 바로. 와, 와우. 점점 장난 아니네. 오케이. 깨, 여긴 됐지? 아, 지옥. 응? 깡. 퍼즐이, 아, 퍼즐도 아니지. 이걸 뭐라고 불러야 되나? 피지컬. 살벌해. 딴, 딴, 음. 칼에 꽂힌 사람과 괴물? 뭐가 있다. 왜? 오, 아, 하얀색 뭐야? 아, 내가 칼 꽂아놓은 거구나. 칼 꽂으면 흰색으로. 짝.
위치 바꾸기 좋네, 이거. 뒤로 가기. 아, 계속 맞네, 이거. 흡혈! 체력 채워. 땅, 땅, 땅. 풀피. 어, 돌 떨어진다. 공, 깡, 아. 오, 맞은 거야? 깡, 오. 아, 이걸 다 맞네. 오, 카운터. 뭐 한다. 아닌가? 음, 음, 아, 아이, 착. 원, 투, 쓰리. 아, 와, 돌. 잡았다. 도륙을 내네. 촥. 반갈죽 됐는데? Thank you for playing. 음, 어, 어, 딱 짧네. 칼 던지기? 체험판에서는 뭐 레벨도 없고 경험치도 없고 돈도 없고 그러네. 심플하구나. 아, 재밌었습니다. 단단단단. 음, 한글이면 더 좋았을 텐데. 아, 대사가 아예 없구나. 상관없었네, 영어여도. 아, 뭐 설명은 있긴 했지만. 음, 재밌었어요. 네, 네.